안녕하세요. 김태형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 묵상 125번째 비틀거리며 살지 않는 비결, 비틀거리며 살지 않는 비결, 시편 125편 1절에서 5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그 말은 이런저런 시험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말이지요. 시편 125편에서 시편 기자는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시온산과 같아서 흔들리는 일이 없어 영원히 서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영원히 감싸 주시기 때문입니다. 2절, 산들이 예루살렘을 감싸고 있듯이 주님께서도 당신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감싸 주신다. 지팡이만 의지해도 바로 설 수 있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어찌 흔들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에 우리의 고민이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감싸 주시는 것도 사실인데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 흔들리고 비틀거릴 때가 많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감싸 주시는데도 비틀거리며 사는 성도가 많은 것은 마귀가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과 교회를 흔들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의 마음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장악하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러므로 악인이 성도와 교회 안에서 권세를 차지하는 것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3절, 의인이 불의한 일에 손대지 못하게 하려면 의인이 분깃으로 받은 그 땅에서 악인이 그 권세를 부리지 못하게 하여야 한다. 만약 악한 자가 우리 교회 안에서 권세를 가지도록 내버려 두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성도들의 믿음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은 인내심을 잃게 되고 악한 자를 따라갈 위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한국교회가 처한 위기 아닙니까? 정말 정신 차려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교회도 걱정이지만 우리 자신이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악한 자가 권세를 갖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비틀거리는 것이 마귀나 악한 사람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절망일 것입니다. 왜요? 마귀가 계속 역사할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비틀거리며 사는 이유는 우리가 악한 자의 유혹을 분별하지 못하고 악한 자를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이기적이고 욕심 많고 교만하고 냉정하고 폭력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마귀가 그것을 노리고 건드리는 것이거든요. 사울왕도요, 처음에는 아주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7절에 보면 사울왕이 처음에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왕도 자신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높이 두셔서 왕으로 삼으시죠. 그런데 사울왕이 왕이 된 후 변한 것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왕이라는 교만과 그것을 아들에게 물려주려는 욕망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미친 사람이 되고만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이 나를 망쳤다, 그 사업이 나를 망쳤다, 그 결혼이 나를 망쳤다, 나라가 내 인생을 망쳤어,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주님만 붙잡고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선한 사람과 마음이 정직한 사람인지를 항상 돌아보아야 합니다. 4절. 주님, 선한 사람과 그 마음이 정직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선하고 정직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악한 자 유혹에 비틀거리면 결국 굽은 길을 가게 되고 악한 자와 함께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5절. 주님, 비틀거리면서 굽은 길을 가는 자를 벌하실 때에 악한 일을 하는 자도 함께 벌받게 해주십시오. 러시아 최후의 날에 대한 기록을 보면 당시 러시아는 거리 이름, 물건 이름, 심지어 음식 이름조차 성경에서 뽑아 붙였을 정도로 신앙의 겉모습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공산당 혁명으로 125만 명의 황족과 귀족 장군들이 영하 40도의 시베리아로 피난 갈 때 황금 보석을 수백 화차에 싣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시베리아 벌판을 지나는 중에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실제로는 돈을 믿은 것입니다. 여러분, 돈, 돈 하면 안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여러분의 마음에 악한 자가 권세를 갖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자가 어떻게 권세를 가지는 것입니까? 강제 들어와 권세를 갖는 것입니까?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결코 그런 일이 일어나지 못합니다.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 옛사람은 이미 죽었습니다. 오직 우리가 마귀가 주는 생각을 품고 그것에 순종할 때만 마귀가 우리 안에서 권세를 갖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6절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은밀한 죄의 유혹은 순간적이고 강력하지만 그 후유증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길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돈에 대한 유혹, 음란의 유혹, 쾌락의 유혹, 거짓의 유혹이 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네 종이 아니야 하고 대적하며 내어 쫓아야 합니다. 에이미라는 인도 자매의 간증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어려서 기독교 가정에서 자랐지만 부모가 원하는 대로 열심히 공부하여 좋은 집, 좋은 차를 사고 좋은 남편을 만나 행복하게 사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녀가 뉴욕 대학교에 진학한 후에 의사 지망생인 한 남자를 사귀었는데 7년이 지난 후 자신의 전부였던 남자친구에게서 이별을 통보받았습니다. 모든 것을 다 준 형제에게서 버림받은 것이죠.
그녀는 상처투성인 마음과 완전히 타락한 죄인이라는 생각이 절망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늘 지나치던 뉴욕 타임즈 스퀘어 교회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예배 내내 계속 울기만 했습니다. 자신이 너무나 비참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찬양 중에 가사가 마음에 들려왔지요. 놀라운 메시지였습니다. 7년을 함께하고 모든 것을 다 준 남자가 자신을 버렸는데 그런 자신을 위하여 주님은 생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놀라우신 그 사랑, 어떻게 그러실 수 있었나요? 어떻게 왕이신 주께서 나를 위해 돌아가실 수 있으셨나요? 이것이 웬 사랑인가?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는데 나는 그를 위하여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니. 그녀는 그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였습니다. 그리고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 세계를 다니며 말씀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지요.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으므로 비틀거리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